그냥 지난주 갔던 곳을 한 번도 못 가고 있어. 이거 근데 진짜 좀 오늘 아니다.
5, 4, 3, 2, 1.
그거네. 오늘이
자결하는 폭탄. 빛나는 쇄도.
안 되는 날이네. 그럴 수도 있지.
자결하는 폭탄.
아마도.
억압의 포효. 불타는 숨결. 자결하는 폭탄.
아, 진짜. 그냥 뭔가 하나하나가 그냥 다 좀 별로임.
자결하는 폭탄. 불타는 숨결.
되게. 솔직히 뭐 별거 아닌 거일 수도 있긴 한데 이거 해제해 주시고.
자결하는 폭탄. 불타는 숨결. 자결하는 폭탄. 자결하는 폭탄.
한 명 뒤로 나와야 되고. 내가 갈게요.
대규모 파열. 빛나는 쇄도.
끝나고 일어나야죠.
방향 전환. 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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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간의 공허.
아, 셋, 둘, 하나.
단계 전환. 존재의 말살. 별의 섬광.
나올 준비. 나오시고.
성간의 공허. 심연의 숨결. 황폐의 꽃. 공허 폭탄.
폭탄.
무한한 강화.
옆으로 가서 해제. 브레스 유도.
심연의 숨결. 황폐의 꽃.
그 관문 깔고
무한한 강화.
옆으로 해제. 폭탄 유도 준비. 냄드로 붙어요. 이동.
공허폭탄.
아, 이거 좀 너무 빨리 왔다, 씨.
심연의 숨결.
강압자 위치 잘 봐주시고.
황폐의 꽃. 무한한 강화.
<clears throat> 자, 해제.
망각. 단계 전환.
셋, 둘, 하나 들어가요.
망각. 망각. 성간의 공허. 단계 전환. 무한한 강화. 우주의 승천.
<clears throat> 나오시고
성간의 공허.
X기둥
몰아치는 세례. 공허 폭탄.
이동, 이동 같이 맞고 나오고 3중 지금 잠코 들어가.
원격의 소멸. 4, 3,
관문 깔아주고 잠코 들어가야 돼. 자, 모이고 준비.
무한한 강화.
갠생기 데모 데모.
우주의 망각.
야, 이거 해제된 거 맞냐? 맞고 옆으로 탱커 앞 조심, 머리 조심. 폭탄 유도, 머리 X징 봐요. 머리 X징 봐요. 오세요. 자, 이동 준비.
공허 폭탄.
이동. 이동. 냄드 뒤쪽으로 붙으시고 잠코는 가서 지워주면 돼. 해골 쪽에 거.
몰아치는 세례.
이거 냄드 위치 이상해요. 이거 뭐야?
뭔데 이거? 이거 왜 갑자기 사중이야? 일단 해봐요. 계속 해봐요. 뒤로 오시고 연친이 그냥 그 각 보고 윤회하고 전발은 들고 가자.
영겁의 소멸. 3, 1.
이제 옆으로 주모 왼쪽, 주모 냄도 왼쪽, 주모 냄도 왼쪽, 주모 냄. 이건 나가, 나가. 왜 트위스트님이 걸렸지? 무적 있으면 쓰시고. 주모 왼쪽 대기. 땡길 준비.
무한한 강화.
해제. 오케이. 폭탄 유도.
공허폭탄.
폭탄 유도. 먹어주면 돼, 저거. 빵섭, 그 다음에 스바라시. 자, 이제 중첩 다 5중 이상에 들어갈 준비. 와요. 일로 와요. 동구 쪽 와요. 머리 엑스징 봐. 여기, 이걸로 들어가자. 근데 이거 좀 이상하긴 하다.
우주의 승천. 성간의 고해.
자, 먹고, 열심히 먹고, 괜찮아요. 끝까지 해봐요. 자, 나올 준비하시고.
무한한 강화.
해제 안 됐어. 무적 안 돼? 템플.
성간의 공허.
이거 왜 밖에 탱이 둘이야? 아, 아닌가. 내가 뭐 잘못 봤나? 뭐 여튼.
몰아치는 세례.
17파면은 냄드피 많긴 하다.